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공의 김팀장의 사십만 원짜리 컴퓨터 조립을 시작할 거예요. 요새 가장 잘 나가는 견적인데, 보통 사십만 원에 이제 내장 그래픽, cpu 내장 그래픽을 통해서 어, 대략적으로, 어, 비유를 하자면 요새 한 백만 원대 엘지 그램 정도의 노트북급 있잖아요. 그것보다 더 좋은 성능이 나옵니다. 용량이나 메모리나. 물론 가볍지 않고요. 들고 다닐 수 없고, 모니터, 키보드, 스피커, 마이크, 웹캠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지만 그 모든 걸 다 더해도 노트북보다 싸고 더 좋은 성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시는 용도가 집 밖에 절대 들고 다닐 일이 없다, 또는 뭐 카페에서 사용할 일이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 사십만 원대 컴퓨터가 굉장히 가성비 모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 사십만 원 정도면은 게임으로 치면은 롤 같은 거는 거의 문제가 없고, 제가 최근에 테스트 해볼 땐 디아블로 쓰리도 구동은 돼요. 물론 중옵 이하로 하긴 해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웬만한 쓰리디 게임이 돌아는 간다는 겁니다. 네, 돌아는 간다는 거. 그리고 뭐 이제 요새 많이 하는 뭐 이제 모바일 게임들을 요새 컴퓨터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 모바일 게임들 컴퓨터로 많이 할 때도 이 정도면은 뭐 여러 개 켜서 해도 크게 문제 없는 정도의 구성이 대략 사십만 원대. 완전 기본용으로 했을 때 사십만 원 밑으로도 떨어질 수가 있고요. 조립비 포함해서. 조금 더 이제 용량이나 여러 가지 넉넉하게 한다고 해도 오십만 원 절대 안 넘는 그런 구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나가요. 많이 찾고, 그리고 이제 부담 없고. 왜냐면은 어 제가 중고시 색깔 잘 모르지만은 보통 뭐 쓸만한 거 쓰려면 못해도 이삼십만 원대 중고를 해야 되는데 그 중고급 스펙이 사십만 원 정도 스펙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되는 신품 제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그 빨리 구할 수 있고 뭐 좀 더 저렴하다는 메리트는 있지만은 어쨌든 중고라는 것은 에이에스가 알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받아서 쭉 오랫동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아닌 분들이 제가 보기엔 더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일단 급하게 뭐 노트북 렌탈이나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있어도 이제 데스크탑을 한번 맞춘다고 하면은 이렇게 보통 맞추면은 오 년 이상 거뜬하게 쓰거든요. 그리고 설령, 설령 중간에 피치 못할 고장이 난다고 하더라도 다 에이에스 기간이 이미 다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에스도 되고요. 사용 중 문제가 생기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어지간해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작년에 구매하신 분, 뭐 재작년 구매하신 분, 심지어는 삼 년, 사 년 뒤에, 삼 년 전에 구매하신 분들도 그냥 연락 오세요. 그만큼 편한 거죠, 이제. 이거 이런데 괜찮을까요? 아니면 한번 봐줄 수 있나요? 하면은 윈도우가 이미 들어가는 상황, 상황이면은 제가 이제 원격으로 좀 봐드리고요. 윈도우 자체 들어가지 않는 상황이면은 이제 택배나 아니면 킬. 가장 좋은 거는 갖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차피 모든 에이 센터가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사무실에서 용산의 선인상가의 근처에 웬만해서 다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에이에스를 받으려면 와야 되는 곳이라서 사용하다가 안 되시거나 안 켜지거나 생각보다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굉장히 별거 아닌 이유로, 그러니까 크게 돈을 들이지 않아도 되는, 물론 들고 오시고 시간을 내야 되는 번거로움과 수고로움은 존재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을, 않을 수 있도록 항상 좀 신경을 쓰는 편이고요. 그러고 나시면은 제가 어쨌든 저희 쪽에서 구매한 제품에 있어서는 뭐, 에, 뭐야, 고, 공인비를 따로 받지 않아요. 삼 년 안에는. 그러면 또 이제 제가 어, 공인비 없습니다. 어차피 저희 쪽 구매하신 거잖아요. 서비스예요. 라고 하시면은 오히려, 오히려 손님분들이 많이 고마우시고 또 미안하신지 커피도 좀 사주시고 음료 사주시고 하는데 굳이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편하게. 그리고 심, 심, 어, 아예, 어, 저희 쪽에서 구매도 하셨는데 저희 쪽에서 구매를 안 하는 컴퓨터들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도 제가 그냥 가져오시라고 해요. 일단 봐드린다고. 그 대신 구매를 안 하신 것 때문에 제가 이제 공인비를 기본 만 원을 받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어디 가서 안 해준다고, 보통은 이제 다른 데서는 이제 잘 안 해줘요. 왜냐면은 혹시 그 그 전에 무슨 사고를 쳐놨는지 무슨 잘못했는지 사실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전 구, 그 조립자가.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좀 이렇게 좀 걱정을 좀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이제 어차피 이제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이미 이제 포기를 하신 거죠. 어쨌든 딴 데서도 고치기 다들 어렵다고 그러고 안 봐준다고 하니까 그냥 돈을 좀 들이더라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고 하시다 보니, 그러면 이제 제가 최대한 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건 다 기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안 돼요는 없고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단지 그 이유를 찾아내느냐 못 찾아내냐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제 뭐 다른 데서 구매하셨고 에이에스 기간, 그러니까 구매하신 지 삼 년이 넘어가 버렸었으면은 사실 제가 봐드려도 새 제품을 사서 변경해야 되긴 해요. 근데 아예 통째로 새로 사야 되는 상황이 있고, 아니면은 뭐 이거 부품 한 개만 그냥 간편하게 바꿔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기는 해요. 보통 이제 컴퓨터에 들어간 이 보통 얘기한 이 반본체, 이 반본체 같은 경우 씨피유와 메모리랑 그 다음에 메인보드, 그 다음에 저장장치까지 이제 보드에 다 들어가요. 이 세팅을 반본체라고 하는데, 이 반본체는 솔직히 같이 가요. cpu, 보드, 메모리가 거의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세대가 변화되면은 해당 제품에 한 개라도 문제 생길 경우 세 개를 한 번에 같이 갈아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그럴 경우에는 금액이 좀 더 들어갈 수는 있죠. 근데 그런 게 아닌 뭐 단순히 뭐 저장장치가 안 된다던가 power가 불량이라던가 아니면 case 스위치가 안 눌린다는 그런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렴하게도 에이에스 기간이 지났어도 저렴하게 어, 테스트하고 고쳐내갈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어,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누가 더 뭐 조립을 잘한다, 누가 더 에이에스를 잘한다 라는 거의 기준이 경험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쨌든 많은 그런 좀 경험적인 데이터가 좀 쌓여야지. 예를 들어서 같은 컴퓨터가 안 켜지는 증상도 power가 불량해서 안 켜지는 경우도 있고, 보드가 불량해서 안 켜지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해서 피부에 두드러기가 났을 때 그것이 피부병인지 아니면 알레르기인지 아니면 뭘 잘못 먹거나 식중독인지 다 그게 같은 증상인데 이유가 다를 수, 원인이 다를 수 있잖아요. 컴퓨터도 좀 비슷, 그런 부분이 비슷한 게 있어요. 분명히 증상 자체는 똑같아요. 근데 컴퓨터가 안 켜지는데 실제로 case가 불량이라 가지고 컴퓨터가 안 켜지는, 쇼트가 나서 컴퓨터가 안 켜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경험을 안 해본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power 문제일 거다 생각하고 power를 교체했는데 그 쇼트난 case에 새 power를 꼽아도 또 안 켜지겠죠? 쇼트가 또 나면서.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조금 더 그걸 좀 유도리 있게 잘 대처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컴퓨터를 이렇게 하고 한 지는 벌써 십 년이 다 돼가는 것 같고, 비공식적으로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막 그때 당시에는 이제 윈도우 뭐 엑스피, 구십오, 구십팔 뭐 이럴 때, 그래서 지금처럼 유에스비가 아닌 씨디 들고 다니고 플로피 디스크 들고 다녔을 때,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가 처음 나왔을 때, 네. 아니면 나오기 전 커맨드 앤 컨커 레드 얼럿이 유행했었을 때, 그때부터 이제 컴퓨터를 만지작거리다가 그 처음 배운 그렇게 그때 그렇게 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컴퓨터를 조립하는 일을 하게 되는 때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그게 겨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일단은 저는 뭐 컴퓨터 조립하는 것 자체가 재밌고, 조립해서 잘 켜지는 것 자체가 즐겁고, 그것도 잘 켜진 거를 받아서 잘 쓰시는 분들 보면은 좀 마음이 좋더라고요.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좀 뭐 이제 다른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주위 이제 고객분들한테 들었던 걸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병원 의사분들도 그러잖아요. 어디 아파서 갔는데 어디가 아픈 거야? 아, 여기, 여기 아파서 그러네. 그랬더니 왜 아픈 건가 했더니 그냥 뭐, 뭐 약 받고 가세요. 뭐 이런 의사도 있는 것처럼 여기 쪽에서도 좀 이제 정확히 어떤 증상으로 인해서 무슨 문제 때문에 이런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편적으로 다들 좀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그걸 친절하게 알려줄 수 없다라고 얘기한 거는 좀 친절할 만큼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알면서도 고객이 궁금했는데 안 알려줄 필요가 뭐가 있겠냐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무리 궁금해서 이제 고객님 궁금해서 알려드려도 또 기억도 못하고 그것도 다시 못 써요. 그냥 말 그대로 고객 입장에서는 궁금한 거지 어떻게 그걸 안다고 해서 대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그거를 알려주고 얘기해주는 거에 대해서 뭐 저희 밥줄이 끊긴다느니 그런 거는 사실상 없죠. 왜냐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이미 뭐 맛집이라고 하는 음식점들의 음식 레시피들이 이미 다 공개돼 있잖아요. 거의 다 알잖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음식점이 잘 되는 건 아닌 것처럼 그런 뭐 에이에스 방법이라던가 에이에스 문제 대처 방식이라던가 어떨 때 뭐가 이렇게 한다는 그런 정보의 부분에 있어서는 이미 충분히 유튜브든 블로그든 어딜 봐도 다 나오고 찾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거를 알려드리고 하는 거는 어렵지는 않은데, 이제 뭐 이제 하시는 분들마다 그거를 이제 저처럼 이렇게 즐거워하면서 공개하고 공유하고 나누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자기만 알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뭐 누가 낫다 못 낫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결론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같이 알고 지식을 공유하고 그러면서 이제 왜냐면 뭔가 좀 똑같이 아파도 이유를 알고 아프면은 뭔가 좀 아 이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추가적으로 다음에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참 좋은 건데 이제 이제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는 알아서 대처를 하면 내 밥줄이 끊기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못할 거는 못해요. 안다고 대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저는 이제 그런 고객분들이 컴퓨터에 대해서 마치 환자가 어디가 아프다고 했을 때 왜 아픈가를 물어봤을 때 아 이거 이래서 이제 아픈 것 같습니다. 이래서 좀 일어나, 일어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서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막상 그렇게 하면은 서로가 편해요. 서로가 이제 얘기도 할 수 있고 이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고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친해지고, 친해지다 보면은 이제 어 서로 소개시켜주고 결론적으로는 더 이점이 생기죠. 서로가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나누고 이야기하면서 궁금한 것들을 고객에게 알려줌으로써 더 또 신뢰도 생기고 믿음도 생기는 참 좋은 건데, 주로 저한테 어떤 분은 그 소리 한 분도 있어요. 왜 이렇게 저한테 열심히 설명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돈을 벌겠냐는 거죠. 그거 한다고 어? 상담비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설명비 주는 것도 아닌데 너무 열심히 설명하다고 그런 분도 계셨어요, 진짜.
근데 뭐 그거는 뭐 정답이 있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사람 스타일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하고 실제로 이렇게 하면서 많은 구매하시는 고객분들도 생기고 또 결국에 그렇게 구매하신 분들은 어차피 컴퓨터는 한번 사게 되면은 오랜 기간 쓰다 보니까 이제 바로 재구매는 안, 이루, 안 이루어지더라도 이제 주위 지인 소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로 입으로 통해서 하는 그런 광고가 훨씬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충분히 컴퓨터를 살 수 있는 곳은 아주 많고요. 여기 용산만 봐도 조립할 수 있는 업체가 얼마나 많은데, 그런 와중에 아직 사보지 않는 상황에서 이 업체가 어떤 곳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지인 소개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이제는 어, 아는 분만이 뿐만이 아니라 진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궁금하신 분들도 영상 보면서 직접 오지 못하셔도, 왜냐면은 사실 컴퓨터 사시는 분들 중에 지방 분들이 되게 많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분들도 많이 사세요. 예, 제주도 분도 뭐 제주도 항공 비용이 조금 더 추가되긴 하지만 어쨌든 다 에이에스 되고 다 가능하다 보니까 제주도에 사셔도 택배 박스만 잘 갖고 계시면은 제가 다시 수, 컴퓨터 문제 생겼을 때 다시 또 수거해서 에이에스 처리 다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 제주도 분들도 처음에는 좀 걱정하셨는데 막상 받으시고는 다 만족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주도 분도 이제 소개, 저를 막 그 제주도에 <laughs> 소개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준다고. 네. 그러니까 그, 그런 말 있잖아요. 진실은 통한다, 진심은 통한다라는 그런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진심으로 하는 거를 결국에 사람분들, 고객분들은 알게 되더라고요. 아, 이 사람 진심이구나. 물론 저도 이제 이익을 분명히 추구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분명히 돈을 벌어야 되니까 저희 사업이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정당한 이익을 추구는 하고요. 그 안에서도 서로 간에 이제 알맞는 만족스러운 이윤과 만족스러운 그 고객이 만족을 서로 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접점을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거를 최대한 맞춰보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보니 아직도 한국은 참 사람들이 뭐 이상한 사람도 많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이 많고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뭐 사기치고 뭐 뒤통수 치고 그런 사람도 분명히 많지만 그만큼 또 정말 올바르게 살고 어, 좋은 거를 좋게 느끼시고 또 고마워하시고 감사해하시고 서로 이렇게 훈훈하게 그렇게 이렇게 오고 가는 그 정이 사실 전 아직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래가지고 서로 서로 이렇게 윈윈하면서 고객분들이랑 친하게 물건을 사고 안 사고를 떠나서 있잖아요. 그냥 연락 주세요. 뭐 이거, 어, 이거 뭐 혹시 들어왔나요? 또는 이거 얼마일까요? 이렇게 그냥 물어봐요. 사든 안 사든. 그러면서 연락도 하고 뭐 잘 지내요. 안부도 묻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좀 딱 손님과 무슨 사, 그런 사업 판매자와의 뭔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가족 같은 <laughs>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좀 그런 분위기가 좀 제 주위에 이제 고객분들이나 이제 그런 손님분들하고는 좀 그런 게 형성되어 있는 게 좀 있어요, 많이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좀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궁금하잖아요. 컴퓨터 사고 안 사고를 떠나서. 뭐 이거는 견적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 견적이고, 어, 어차피 내부가 안 보이는 방식이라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보통 이제 내부가 보이는 아크릴이나 강화 유리로 되어 있는 case 같은 경우에는 내부 선정리도 다 뒤로 빼는 편인데, 애초에 case가 좀 작고 뒷면에 빼기 힘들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면으로 case를 빼가지고 보내드려서 만들어드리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면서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